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얼마 전 인터넷 뉴스에서 보게 되었는데요. 이전에도 간간히 뉴스에 오르던 기사입니다. 식중독은 여름이 아닌 겨울에도 걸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식중독은요, 기온이 올라가기 시작하는 봄철부터요, 여름에 많이 발생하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기온이 낮은 겨울철에도 식중독은 유행하기 때문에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무래도 겨울철에 굴을 비롯한 어패류들이 제철이라서 자주 먹게 되는데요. 특히 구월에서 십이월이 제철인 굴은요, 겨울철에 많이 발생하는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의 매개가 되는 대표적인 수산물이죠. 무심코 먹었다가는요, 구토라든지 설사, 발열 등이 일어나는 식중독 사고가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은 낮은 온도에서도 잘 살아남는 노로바이러스 때문인데요. 요즘 A형 독감을 비롯해서요, 이 노로바이러스로 인한 식중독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어서 오늘은 이 노로바이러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로바이러스는요, 어린아이들 뿐만 아니라 성인들도 쉽게 감염되기 때문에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노로바이러스가 겨울철에 기승을 부리는 이유는요, 육십 도 온도에서 삼십 분 이상 가열을 해도 파괴되지 않을 뿐더러 영하 이십 도에서도 바이러스가 얼지 않고 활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육십 도라고 하면은요, 정수기의 뜨거운 물의 온도가 약 육십 도 정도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끔요, 정수기 온수로 소독을 한다고 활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정수기의 뜨거운 물 정도로는요, 살균 효과는 그리 크지 않으니까 이것도 참고해 두시기 바랍니다. 노로바이러스는요, 특히 냉장고 온도인 사 도씨에서 오 도씨가량의 온도에서 바이러스의 활동성이 가장 높기 때문에요, 추운 겨울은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에 걸리기가 매우 쉬운 계절이 됩니다. 반면 이십사 도 이상 기온이 올라가는 여름 같은 경우에는요, 오히려 노로바이러스의 활동이 낮아지게 되고요, 힘도 약해지게 되는데요. 이러한 이유 말고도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식중독 관리를 소홀히 한다라는 문제점도 있기 때문인데요. 여름철에는 기온이 높아서 음식이 쉽게 상하기 때문에 식중독에 대한 관심과 예방을 철저히 하지만요, 겨울에는 기온이 낮고 음식이 잘 상하지 않아서 식중독에 대한 관심이 낮아지게 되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지게 되면서요, 겨울철 노로바이러스 감염을 증가시키게 되는 것이죠. 노로바이러스는 수산물을 통해서만 걸리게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수산물 외에도요, 노로바이러스에 오염된 식품은 모두 전염성을 가지게 되는데요. 노로바이러스가 감염되는 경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은 원인으로는요, 오염된 식품의 섭취인데요. 특히 어패류 속에 노로바이러스가 살아있는 경우가 많아서요, 날것으로 섭취하게 될 때 감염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어패류나 외부 환경으로부터도 노로바이러스에 오염된 식기를 세척 소독하지 않고 사용할 경우에도요, 음식이 오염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노로바이러스는요, 육십 도씨의 온도에서도 사멸되지 않기 때문에 그보다 더 높은 고온에서 식기류를 소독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기류 살균은요, 팔팔 끓는 물에서 이 분에서 삼 분 이상 지나야 안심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경로로는요, 사람을 통해서도 감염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요. 노로바이러스는 공기를 매개로는 거의 감염되지 않는 질병이지만 손을 통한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서는요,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오염된 음식이나 감염자와의 접촉 혹은 감염자의 분변이나 구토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바이러스가 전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노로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걸까요? 노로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은요, 장의 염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대개 감염 후에 열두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잠복기를 거친 후에 구토라든지 설사, 복통, 오한, 발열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증상은 이, 삼 일 정도만 지나면 자연스럽게 호전이 되지만요, 설사로 인한 수분 배출이 많을 때요, 수분을 충분히 공급해주지 않는다면 탈수 증상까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노로바이러스 장염은요, 소장에 염증을 일으키지 않아서 피가 섞이거나 점액성의 설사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다행히 시간이 지나서 노로바이러스의 감염 증상이 사라진다라고 해도요, 이후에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대장염 등의 장내 질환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노로바이러스는 어떻게 예방할까요? 노로바이러스 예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섭취하는 음식물이 바이러스로부터 오염되는 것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어패류 속에 노로바이러스가 살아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날것으로 드시는 것은 피하시고요, 최소 팔십오 도 이상에서 일 분 이상 가열해서 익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이나 채소는요, 되도록 흐르는 물에 삼 회 이상 세척 후에 드시는 것이 좋고요, 지하수나 수돗물도 끓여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요, 개인위생에 대한 점검인데요. 이 부분은 식중독을 비롯하여서요, 모든 전염병에 똑같이 적용되는 내용인데요. 특히 수인성, 즉 물과 연관이 있는 전염병의 경우에는요, 일상생활에서 손 씻기를 자주 생활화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요. 감염자의 분변이나 타액, 구토물들을 처리하실 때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청결한 조리 환경을 유지하셔야 하는 것도 잘 알고 계시죠? 노로바이러스는요, 음식을 통해서 가장 많이 감염되는 질병이기 때문에요, 조리 환경을 청결하게 유지하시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조리자는 반드시 손을 씻은 후에 조리를 하셔야 하고요. 장갑 등을 사용해서 식재료를 직접 만지는 것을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급적이면 새로운 식재료를 만질 때는요, 장갑을 바꿔서 사용하시는 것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조리기구는 음식 조리 전과 후는 반드시 열탕 소독을 진행하고요. 조리 시 생선, 고기, 채소 용도로 조리기구를 분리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요리 후에 남은 음식물들은요, 바로바로 처리하셔서 남은 음식물이 바이러스에 오염되지 않도록 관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노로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었다면 치료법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대부분 설사의 증상이 발생한 후에는요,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이 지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증상이 회복됩니다. 노로바이러스에는요, 특수한 항바이러스제는 없고요. 수분을 충분히 공급해서 탈수가 일어나지 않도록 보존적 치료가 아주 중요하고요. 이온 음료로 부족한 수분을 보충할 수 있지만요, 탄산음료와 과일 주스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급적이면 날것과 차가운 음식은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유제품 섭취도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이미 유산균을 통해 발효가 일어난 요구르트는 괜찮습니다. 경증의 탈수의 경우에는요, 경구 수액 공급으로 탈수와 전해질 교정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만, 합병증의 위험이 높은 노인분이라든지 당뇨를 비롯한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이라든지 면역 저하 상태라든지 심한 복통, 삼 일 이상이 지나도 증상이 지속된다면요, 빨리 병원에 가셔서 입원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노로바이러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저 건달과 함께 하시면요, 생활 속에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니까 이십오 년도에도 저 건달과 함께 건강한 한 해를 만들어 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